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이렇게 저는 언박싱이라는 걸 좀 처음 해보는데요. 이렇게 약간 좀 부끄러워요. <laughs> 제가 사실 좀 예쁜 것, 특별한 것에 대한 물욕이 있는 편이라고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야 할 텐데, 사실 저는 좀 그냥 모든 것에 다 욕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인정. 근데 이제서야 제가 이렇게 언박싱을 하는 이유는 저에게 좀 가치 있는 제품을 언박싱하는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가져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다가 오늘 언박싱할 제품의 브랜드는 반클리프 아펠입니다. 여자분들이라면 뭐 백화점 가셨을 때나 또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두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뭐부터 볼까요? 좀 더 저렴한 반지부터. 이렇게 네, 반지고요. 반지는 보통 웨딩링이 네 번째 손가락이 많다고 해서 저는 두 번째 손가락에 맞춰서 구매를 했고, 페릴리 시그니처 링, 네, 금액은 310만 원입니다. 이렇게 <laughs> 제가 rose gold, pink gold 이런 컬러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컬러의 이 반지고요. 또 한 가지는 네, 여기 짜잔! 네, 페릴리 시그니처 bracelet, 이거는 미디움 모델이고요. 금액은 이제 800만 원. 그래서 저는 시그니처라는 게 그냥 반클리프 아펠의 시그니처의 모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얘 이름이 시그니처라고 하더라고요. 팔찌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까르띠에 팔찌를 좀 즐겨 찼었는데 사실은 너무 오래 하기도 했고 또 이게 좀 심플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손에 이렇게. 네. 근데 이 두 가지가 너무 세트 같아서 이렇게 한 손에 다 착용하진 않을 거고요. 뭐 왼쪽 손에 시계를 착용했을 때는 팔찌를 이제 오른손에 착용하고 반지를 왼쪽에 낀다든지 워낙 기본 라인이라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실은 저는 이 팔찌가 좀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갔을 때 이제 한 1,000만 원 정도 예산을 잡고 갔기 때문에 반지를 하나 하면 좋겠다 했는데 사실은 이 반지가 갖고 싶었어요. 여기 자료화면 나가죠? 페릴리 다이아몬드 링인데 와, 이게 금액이 960만 원 후덜덜. 그래서 그냥 기본 아이템의 금액을 또 초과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반지를 샀는데 여러분들 참고로 아시면 좋을 게 반클리프 앤 아펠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예쁜 링들이 많더라고요. 또 하나 또 제가 예쁘게 봤던 이 빈티지 알함브라 링도 예쁘긴 너무 예쁜데 그 웨딩링 같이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예쁜 반지들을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기본 반지들과 레이어드해서 착용하니까 너무너무 예뻤어요. 다 껴보고 왔습니다. 이 반클리프 아펠을 여러분들이 조금 그래도 정보를 알고 들으시면 좋을 텐데, 알프레드 반클리프 앤 샤를 아펠과 줄리앙 아펠 이름을 따서 반클리프 앤 아펠, 반클리프 아펠이 된 거고요. 와, 역사가 1900년에 설립돼서 프랑스 보석 브랜드로 자연과 문화, 판타지를 모티브로 해서 보석과 이런 시계들이 정말 유명하죠. 아, 그리고 리치몬드 그룹에 속해 있는데요. 이 리치몬드 그룹은 럭셔리 제품 영역에 총 19개 브랜드가 있어요. 그중에 이제 고급 시계 브랜드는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는 까르띠에나 바쉐론콘스탄틴, IWC, 그리고 예거르쿨르트, 또 제가 너무 갖고 싶어하는 시계 브랜드 중에 하나인 피아제까지 다 여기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저의 첫 반클리프 제품은 한 5년 전쯤 된 것 같은데 그 알함브라 목걸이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착용을 하고 왔었는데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이슬람 왕조시대 궁전인 알함브라 궁전에서 모티브를 딴 게 이 알함브라 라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언박싱을 왜 가치 있다고 소개를 해드리냐, 바로 제가 재테크를 잘해서 잉여 수익으로 나에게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아, 수고했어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시간이 되면 재테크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잘 됐다 이러면서 이렇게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재테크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돈으로 스타벅스 한 주를 사라. 물론 스타벅스 커피를 먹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15년간 2000년대에 매달 월급날에 50만 원씩 적금을 넣은 분이 있어요. 또 반면에 똑같은 급여를 받는 B라는 친구는 15년 동안 본인의 매달 월급날에 삼성 주식을 똑같이 50만 원씩 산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이제 만기일이 되었다고 쳐요. 적금을 50만 원씩 넣은 사람은 15년을 그렇게 꼬박꼬박 넣었는데 이자가 1,200만 원. 삼성 주식을 산 사람은 네, 5억 5천만 원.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걸 선택할까요? 재테크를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월급만으로는 또는 저처럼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도 일을 해서 이렇게 벌 수 있는 돈만으로는 조금 일정 수준의 한계가 있어요. 안 그런 분도 많겠지만 재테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주식, 채권, 금, 달러, 또 요즘 비트코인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20대 때 물론 수입도 지금보다 뭐 너무 적었고 월급이 들어오면은 뭐 쓰기 바빴어요. 갖고 싶은 것도 많고 사고 싶은 것은 많은데 월급은 한정이 있고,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계기로 아, 나도 재테크를 좀 해야겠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시작하고 나서 뭔가 조금씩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맛보고는 사실은 저의 20대, 30대 초반에 조금 후회했었어요. 또한 적금도 제 주변에도 많은 분들이 들고 있어요. 저희 친동생도 적금을 들길래 제가 주식을 시작하게끔 방법을 알려줬거든요. 그 또한 재테크 방법을 몰라서 그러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1, 2년 안에 마이너스 금리로 갈 수도 있다는데 사실 은행 이자 얼마 안 되는 거 아시죠? 갖고 있으면 쓸 것 같으니까 그냥 그 돈을 그 은행에 묶어두는 장치를 갖는 거죠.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공부하시고 나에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좀 잘 짜보셔야 돼요. 저는 사실 부동산은 잘 모를 뿐더러 부동산은 금액이 좀 크잖아요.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요즘에 뭐 뉴스나 이런 거 보신 분들 알겠지만 뭐 부동산 3법이다 해서 정부 규제도 너무 심하기 때문에 사실 저는 부동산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건 없고요. 주식과 달러 같은 경우는 저는 유튜브 수익이 이렇게 달러로 외환 통장으로 들어오긴 한데 뭐 크진 않죠.
그렇지만 그 돈을 이렇게 건드리지 않고 놔두는데, 저는 주식을 좀 하고 있는데 주식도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공부하면서 천천히. 그러니까 저는 주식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없으면 안 되는 돈으로 하지 마시고요. 50만 원 또는 뭐 30만 원 작게라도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잉여 수익의 70에서 80% 정도는 주식으로 관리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욕심을 부리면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가 수익이 난다면 저한테 가끔씩은 이런 선물을 주는 것도 너무 뿌듯하죠. 가치 있는 선물이잖아요. 저도 제가 만지는 이 돈이 종이화폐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지금 이 100만 원이 계속 100만 원이 아니잖아요. 그 돈의 가치를 더 높게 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할 수 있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세웠으면 좋겠어요. 같은 급여를 받아도 재테크를 잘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심리적으로도 또 물질적으로도 더욱 부자가 되시기 바라면서 이번에 이렇게 언박싱과 재테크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선물을 줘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